안녕하세요. 육가공 전문기업 주식회사 이트락입니다. 이번 시간엔 황제 뒷고기 삼 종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저희 이트락은 뒷고기 모듬 세트가 참 잘 구성되어 있는 업체라고 생각됩니다. 식당에서, 캠핑에서 여러가지 부위를 가장 신선하게 포장해서 편하게 드실 수 있게끔 만든 제품입니다. 이번 황제 뒷고기 삼 종은 역대급 메뉴 조합입니다. 국내산 가브리살, 국내산 꼬들살, 국내산 쫀득살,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갑니다. 이 제품들을 접하시는 순간 아, 어떻게 이런 고기들이 있을 수 있지? 라고 반문하실 겁니다. 말이 필요 없습니다. 식당에서는 생고기로 낼 수 있는 정말 최상의 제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가정에서, 야외에서 드실 때에는 꼭 한 팩씩이라도 가지고 가셔서 드셔야 그날의 식사가 의미 있는 식사가 되지 않을까 생각입니다. 육가공 전문기업 이트락에서 잘 만든 황제 뒷고기 삼 종을 가지고 가정에서, 식당에서, 야외에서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